학습지를 대신하는 목동쌤 소나무 한자입니다. 준 오 급 사 단원 삼 회 수업인데요. 준 오 급은 한국어문회 기준입니다. 처음 글자는 붙을 착. 붙을 착자는 위에 부분은 양이고 양양이고 밑에 부분은 눈목입니다. 그러니까 양이 맛있는 풀을 눈으로 보고 거기까지 먹으려고 도착했다. 이렇게 외우면 되겠고요. 쓰임은 무사히 착륙하다, 도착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한번 써볼까요? 근데 이거 쓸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 여기가 총 십이 획이거든요. 그래서 꼭 글자체를 보면 이렇게 여기가 한 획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쓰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써야 합니다. 양 쓰고 한 획 긋고 눈목, 붙을 착. 다음 글자는 참여할 참자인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석삼으로도 읽힌다는 것입니다. 일, 이, 삼 할 때 삼으로도 쓰이거든요. 삼으로 쓰일 때는 가진 자로 쓰인 건데 가진 자라는 말은 갖춘 글자다 라는 뜻이에요. 즉 위조를 방지하기 위해서 돈하고 상관됐을 때 삼, 천 이렇게 쓰면 이 삼을 오로 바꿀 수도 있고 쉽게 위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숫자하고 상관됐을 때는 삼, 천 이렇게 써야 합니다. 일, 이, 삼, 십 바꾸기가 쉬운 글자들은 가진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참여할 참으로 외우되 숫자를 만났을 때는 삼으로 읽힌다는 거 꼭 주의하고요. 음, 사사로울 사자가 세 개 들어가고 그 다음 밑에도 터럭삼이 들어가죠. 그래서 위에도 삼, 아래에도 삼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아마 이걸 가진 자 삼자로 쓰는 것 같습니다. 쓰임을 보면 참가하다, 참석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사사로울 사 세 개, 그 다음에 이렇게 두, 쓰고 터럭삼, 참여할 참이었습니다. 다음 글자는 꾸짖을 책, 꾸짖을 책의 윗부분은 가시라는 뜻이고요. 아래 글자는 조개패, 돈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갚지 않아서 꾸짖는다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고요. 쓰임을 보면 책임지다, 자책하다 등이 있고 이 꾸짖을 책자는 헷갈리는 글자들이 있는데 귀할 귀, 팔매하고 많이 헷갈리거든요. 그 이유는 밑에 조개패가 오고 글자가 작으면 비슷해 보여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위에 부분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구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밑에 조개패가 와서 꾸짖을 책.
다음 글자는 채울충인데요. 채울충은 윗부분은 아기 돌아 나온다는 뜻 기룰육의 윗부분이고요. 밑에 부분은 어진 사람인 발이죠. 어진 사람인 발은 사람 다리를 뜻하는데 여기 나오는 채울충자는 아기가 태어나 기룰육의 윗부분이죠. 아기가 태어나 채워간다 하는 뜻의 채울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요새 충전이란 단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채울충자는 금방 외우는데요. 쓰임에서 보면 충전하다, 충분하다, 보충하다 할 때 채울충입니다. 어진 사람인 발자가 들어간 글자가 많아서 한번 반복해보면 형형, 빛광, 먼저선, 아이야 다 윗부분이 다르죠. 잘 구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채울충. 기룰육의 윗부분이 들어가고 밑에 어진 사람인 발 들어가 채울충. 다음 글자는 집택이라는 글자인데 때로는 댁으로 읽히기도 해요. 뭐 안성댁 이렇게 호칭으로 쓰일 때 댁으로 읽히기도 하는데 댁내 이럴 때도 보통은 다 집택으로 쓰입니다. 윗부분은 집면부수이고요. 밑에 부분은 맡길 탁에서 발음으로 와서 집택입니다. 쓰임을 보면 택배, 주택 이럴 때 쓰는 글자이고요. 집면 부수는 이렇게 생겼고 구멍혈하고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집면은 여기까지이고 구멍혈은 이렇게 써져서 빌공이나 뭐 창창 이럴 때 나오는 글자이죠. 집면이 들어가는 글자를 복습해보면 그동안 집실이 있었고 집가가 있었습니다. 자, 윗부분이 똑같죠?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집택, 집면 밑에 이렇게 써서 집택. 다음 글자는 물건품입니다. 그릇 같은 물건이 여러 개 있는 모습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쓰임을 보면 품질, 상품 이런 것이 있고요. 이걸 딱 보면 구분할 구자가 생각이 나죠. 물건을 잘 통에 넣어두어 구분해 두었다 하는 글자가 구분할 구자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물건품. 입구가 세 개 와서 물건품. 다음 글자는 반드시 필자입니다. 반드시 필자는 딱 보면 마음심자가 생각나잖아요. 근데 마음심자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글자예요. 그래서 마음심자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는데 반드시 필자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써야 됩니다. 마음심하고 상관이 없기 때문에 획순도 완전히 다른 글자예요. 설명이 여러 가지 있는데 반드시 나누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쓰임을 보면 필요하다, 필독하다, 필수 이럴 때 쓰는 글자가 반드시 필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드시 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드시 필.
다음 글자는 붓필. 위에는 대나무, 밑에는 분율이라는 붓수거든요. 대나무에 털을 끼워서 쓸 수 있게 만든 것이 붓이어서 붓필이었습니다. 쓰임은 연필, 또 뭐 필기도구, 만년필 이럴 때 쓰는 글자이고요. 분율은 그동안 우리가 글자에서 배웠거든요. 그래서 한번 복습해보면 글서의 위에 나왔고 낫주의 위에 나왔고 그림화에도 위에 나왔죠. 그래서 이 부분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대나무에 분율이 들어가 붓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붓필. 대나무 밑에 분율이 들어가 붓필. 들착, 참여할 참, 꾸짖을 책, 채울 충, 집택, 물건품, 반드시 필, 분율 여덟 글자를 다 배워보았습니다. 문제를 풀면서 확인하고요. 여러 문제 유형을 통해서 앞에서 배운 것도 복습해 봅니다. 그동안 배운 것을 이렇게 차례차례 읽어보는 것도 한번 쓰는 것처럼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배운 글자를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